처음엔 남들만 할 수 있는 줄 알았습니다. 저랑은 거리가 먼 이야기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보고 따라 했더니 저도 할 수 있더라고요. 덕분에 이렇게 쉽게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지금이 기회입니다. 월세 날짜는 하루 앞으로 다가왔는데 계좌엔 잔고가 바닥이고 더 이상 돈 빌릴 지인도 없는 막막한 상황이 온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게다가 은행에서 대출받자니 저처럼 신용이 좋지 않은 사람은 서류 준비에만 며칠 걸립니다. 심지어 거절 확률도 높죠. 사실 이런 긴급한 순간을 겪어본 사람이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 저 역시 비슷한 일을 겪었고 그땐 정말 간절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급한 순간 가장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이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휴대폰만 있다면 매달 통신사에서 주는 잔여 한도를 이용해서 물건이나 상품권을 구매하고 그걸 현금으로 바꾸는 방식인데요. 이 방법은 대출과 달리 신용점수에 전혀 영향이 없고 금융 기록도 일절 남지 않습니다. 게다가 정식 등록된 전문 업체를 통해 진행하면 합법적이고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어서 요즘 급하게 현금이 필요한 많은 분들이 선택하는 이유죠. 진짜 급하다면 고민만 하지 말고 지금 바로 조건만이라도 확인해 보세요. 실제로 상담을 통해 내 상황과 한도에 맞는 가장 유리한 방법을 추천받을 수 있고 상품이 결정만 되면 오 분 안에 입금까지 가능합니다. 이런 방법이 있는데 굳이 위험하거나 어려운 방법을 찾을 이유는 없잖아요. 정말 중요한 순간일수록 빠른 결정이 필요합니다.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에서 편하게 상담부터 받아보시고 오늘 바로 해결하세요.